Like a G6, like a G6.
안녕하세요. TENNIStein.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게 됐습니다. 오늘은 팀 바볼랏 최현영, 김상만 선수 대 팀 아디다스 조성관, 박지호 선수의 경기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방금 첫 게임이 끝났고요. 1대 0으로 팀 바볼랏이 앞서갑니다. 이거 바볼랏 팀이라고 해야 되나? 하여튼. 자, 박지호 선수의 서브입니다. 네, 김상만 선수의 깎아버렸어요. 박지호 선수가 당황했습니다. 리턴하는 팀 바볼랏의 최현영 선수입니다. 네. 강력한 리턴이었고요. 네, 버티고 있습니다. 박지호 선수의 아쉬운 에러입니다. 다 만들었는데요. 팀 바볼랏은 최현영, 김상만 선수고요. 왜 팀 바볼랏이냐면은 두 선수 모두 바볼랏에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바볼랏 직원이에요. 그리고 팀 아디다스는 아디다스에 다니는 건 아니고요. 2017년에 저렇게 두 명의 페어로 아디다스 신인부를 우승했습니다. 그래서 좀 어그로성이지만 팀 아디다스라고 하였습니다. 자, 2대 0으로 앞서가는 팀 바볼랏의 김상만 선수의 서브입니다. 네, 조성관 선수의 리턴 강력했고요. 러브 15. 네. 약간 이거를 원바운드로 처리해야 될지 아니면 노바운드로 발리로 처리할지 약간 망설였던 것 같아요, 박지호 선수가. 자, 김상만 선수의 서비스. 김상만 선수는 제가 오늘 이날 처음 쳐봤는데, 기존에 쳤었나? 하여튼 오고 가며 본 것 같긴 한데 이날 처음 쳐봤는데 아주 젊고 힘이 좋고 포핸드, 백핸드 스트로크가 좋더라고요. 최현영 선수랑 좀 비슷하게 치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그리고 좀 감각도 있고. 자꾸 이게 카톡이 오네.
아, 네, nice 리턴. 아, 아웃. 네, 조성관 선수의 강력한 리턴이었습니다. 그래서 30-40. 아, 네, nice. 아, 노헤드 박지호 선수 몸이 많이 무거워졌어요. 애 키우고 뭐 이제 나이가 많은 건 아니지만. 아, 네, 감각적인 발리 로브. 자, 이렇게 해서 1-2 뒤지고 있는 팀 아디다스의 조성관 선수. 아, 강력한 스매싱이 있었으나, 아, 이게 쉬운 볼을 에러했어요. 요거를 사실은 제가 요거 쇼트를 올려다가 현영이가 뛰어오는 게 보여가지고 급선회해가지고, 아으, 최현영 선수의 강력한 친구인 박지호의 몸으로 향하는 body shot. 아, 아주 강력했습니다. 네. 아, 박지호 선수의 감각적인 로브. 아, 이 전에 body shot에 대한 복수를 아주 예쁜 쇼트로 마무리했고요. 자, 이래서 지금 스코어 뭐지? 4P인가요? 네, 서브 좋았고요. 아, 강력한 스매싱. 아, 이거 끝내줘야죠. 못 끝냈어요. 아, 그러나 큰일 날 뻔했어요. 아, 이제 40-30인 것 같습니다. 아, 강력한 리턴 발리 잘 됐고요. 엥? 아, 잘 맞고 있어요. 네. 네. Nice 스매싱. 이렇게 해서 2대2로 팽팽하게 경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팀 바볼랏의 최현영 선수의 서브입니다. 아, 강력한 스트로크. 현영이가 이날 엄청 빠따가 세더라고요. 그래서 아, 라켓에다 그 코르크를 넣었나? 이렇게 농담도 하고 뭘 좀 넣었다곤 하더라고요. 아, 박지호 선수의 nice. 아, two back은 살아있어요. Two hand 백핸드 정말 일품입니다. 박지호 선수. 네, down the line two hand. 아, 강력한. 네, 최현영 선수 이날 아주 불을 뿜었습니다. 아, 강력해요, 팀 바볼랏. 네, nice 서브. 40-15. 최현영 선수의 서비스. 조성관 선수의 리턴입니다. Second 서브.
아, 네. 나이스 리턴. 발 밑에 똑 떨어지는 최현영 선수의 발리 에러를 만들어냈습니다. 아, 현영이 이날 세 게임을 했는데, 아우, 뭐 그냥 대포가 막 날라다니더라고요. 잘 쳐요, 현영이. 아, 네. 깔끔한 발리 마무리를 하면서, 네, 이제, 아, 에이스! 조성관 선수의 허를 찌르는 와이드로 빠져나가는 서비스였습니다. 나이스 서브! 15 love. 팀 아디다스의 조성관 선수의 서비스입니다. 최현영 선수 리턴. 아, 쫄았나요? 최현영 선수가 이날 스트로크가 워낙 좋으니까 좀 더 깊게, 아, 연속 서비스 에이스. 저는 사실 요거 살짝 이렇게 약간 걸쳤다고 봤는데, 예, 믿고 하는 거죠, 뭐. 아, 나이스 리턴, 김상만 선수. 아우. 아유, 뭐 둘이서 이렇게 때려대니까, 뭐지? 끝났나요? 네. 4-2로 앞서가는 팀 바볼랏 김상만 선수의 서비스입니다. 아, 팀 바볼랏 아주 두 선수가 빠따가, 어우, 네, 지금은 좀 어이없는 에러였습니다. 김상만 선수의 에러였고요. Love 15. 네. 아, 이거를 좀 살려갔으면은, 아, 조금 따라갈 수 있었는데 아쉬운 에러입니다. 조성관 선수의 아쉬운 에러. 그쵸. 너무 쉽게. 지금은 약간 빗맞으면서 최현영 선수의 발리가 자연 쇼트가 됐습니다. 현영이 에러. 자, 40-15. 김상만 선수의 서비스, 조성관 선수 리턴입니다. 어우, 아, 리턴 좋았고요. 아, 나이스 포핸드. 아, 네, 멋졌습니다. 김상만 선수 down the line. 40-30. 과연, 아, 이게 뭔가요? 조성관 선수 정말 어이없는 이런 꽃다마를 에러하다니요. 이러면 안 돼요.
아, 이걸 따라갔으면은 3-4로 쫓아가면서 조금 해볼만 했는데, 아, 정말 아쉬운 스매싱 에러입니다. 이러면서 2-5로 벌어졌고 박지호 선수의 서비스입니다. 아, 팀 아디다스 절체절명의 위기입니다. 아, 스매싱! 스매시! 아, 들어갔나요? 아, 이때 에러 하는 줄 알았어요, 지호. 아, 식겁했습니다. 네, 스트로크 랠리가 이어지고 있고요. 아, 강력한, 오, 그쵸. 아, 조성관 선수가 적절한 타이밍에 poaching을 나갔습니다. 좋은 발리였고요. 아, 어우, 매치인가요? 매치 포인트인가요? 아, 이제 노헤드 매치입니다. 박지호 선수 아쉬운 발리 에러고요. 자, 노헤드 매치 포인트, 박지호 선수 서브, 최현영 선수 리턴입니다. 과연, 아, 폴트, 세컨 서브. 긴장했나요? <laughs> 긴장은 안 했을 거예요. 뭐. 아, 네. 살짝 옆크로스 앵글, 최현영 선수 나이스 리턴입니다. 이러면서 팀 바볼랏이 팀 아디다스의 6대2로 승리하였습니다.